48번 보시면요. 하지만이라고 하니까 앞에랑 같은 내용, 반대 내용? 반대 내용이죠. 그렇죠? 그 다음에 even이라는 것은 추가적인 정보예요. 알겠죠? 그러니까 반대 내용이라 할지라도 같은 소재급이 앞에 존재를 해줘야 돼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그럼 봐볼게요. More than the ingredients used니까요. 재료 이상이죠. 그럼 앞에 무슨 얘기한 거예요? 재료 얘기한 거네요. 그렇죠? 그리고 PP가 뒤에서 꾸며주는 것 뿐입니다. 사용되어지는 재료 그 이상으로 중심 소재 뭐다 그럼? Temperature죠. 그렇죠? 그거보다도 하는 거니까요. 이거보다도 더 온도가 아마도 영향을 갖는데요. 그렇죠? 커다란 영향을 갖게 된대요. 어디에요? 비율인 거죠. 속도라고 좀 의역할게요. 그리고 rate를 which에 넣으면 그 속도에서 at which니까요. 그렇죠? 그 속도에서 빵의 반죽은 부풀어 오른다. 그럼 빵의 반죽의 부풀어 오름의 속도를 이제 제어하는 것은 뭐다? 온도다라는 거죠. 그렇죠? 그럼 심지어 이것 말고도라고 했으니까 앞에는 빵을 부푸르게 오르게 해주는 요소들이 나와야 되죠. 그렇죠? 그럼 여러 가지 요소 뒤에 여기 붙이면 되잖아요. 하지만 온도가 더 중요하다 이런 느낌이니까요. 그렇죠? 볼게요. You might be wondering. 당신 아마 궁금해할 수도 있을 거래요. Whether 인지 아닌지를요. 그렇죠? Anything, 그 어떤 것이 can speed up or slow down. 지금 빵의 속도 얘기하겠다는 거 맞죠? 그렇죠? 높이거나 낮추는지를요. The process, 과정인데요. 그 과정에 의해서 하면 된다죠. 그렇죠? which니까요. 그 과정에 의해서 이스트 효모죠. 그렇죠? 효모가 reacts 반응한대요. 그렇죠? To make bread rise니까요. 빵이 부풀어 오르게끔 만들기 위해서 반응을 하는 그 과정이 속도를 높일 수 있는 게 있는지 없는지가 궁금하다라는 거죠. 어떻게 하면 빵이 빨리 부풀고 느려지느냐. 그래서 the answer is yes. 그럼 여기서는요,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렇죠? 있는지 없는지 궁금하다고 했으니까 있다. 그죠? 그다음 볼게요. Salt. 그럼 지금 소금 소재 나왔죠? 소금이 지금 높여주는지 낮춰주는지 볼게요. Actually slow down. 늦춰준대요, 이번엔요. 그죠? The reaction, 부푸는 반응을요. While 반면에요. Sugar, 이번엔 설탕 나왔죠? 설탕은 speeds up 하니까 빵을 부푸는 걸 속도를 높여준대요. Often, 종종 bakers, 제빵사들은요, will use, 사용할 거래요. Combinations of salt and sugar. 아직도 소재는 소금이랑 설탕입니다. 그렇죠? 온도가 들어갈 자리가 없어요. 그래서 설탕과 소금의 조합을 사용한대요. 뭐 하기 위해서? 통제하기 위해서요. 빵의 부푸는 속도를요. 그죠? 아니면 롤에 부푸는 속도를요. 그죠? 그 다음에 using water. 근데 여기 뭐예요? Too hot or too cold가 나왔어요. 자, 무슨 소재죠? 온도죠. 그렇죠? 그럼 어디 나와야 돼요? 3번이네요. 그렇죠?
다 3번이에요?
하지만
다 3번이에요?
3번.
어, 맞았네.
맞았어. 그지? 맞았지? 그래서 심지어 이러한 재료들 말고, 그럼 이 재료가 salt and sugar였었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이런 거 말고도 온도도 많은 영향을 끼친다라는 내용의 글이었어요. 뒤에 나머지도 조금 더 해석해 볼게요. 그래서 너무 뜨겁거나 너무 차가운 물을 사용하는 것이 동명사 주어였네요. 사용하는 것이 can significantly 엄청나게 reduce 줄여준대요. The effects of the yeast니까 효모의 효과를 줄여준다는 것은 빵이 빨리 부풀어요? 천천히 부풀어요? 이런 것도 생각하면서, 그쵸? 천천히 부푸는 거죠. 이런 것도 생각하면서 읽으셔야 돼요. 항상. 알겠죠? 그 다음에요. 왜냐? 이거 일치불일치 문제로도 낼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 다음 볼게요. In addition, 게다가 the outside temperature, 외부 온도인데요. 언제 동안에? During the rise니까 빵이 부푸는 시간 동안에 외부 온도는 can also greatly affect, 엄청난 영향을 끼칠 수가 있대요. Your results니까 당신의 결과물들이에요. 빵이 부푸는 게 영향을 끼칠 수 있다. 외부 온도가요. This 그것이요 will give you 당신에게 줄 거래요. Several different ways 몇 가지 다른 방법들인데요. 어떤 방법? To measure 측정할 수 있는 방법을 주는 거죠. The effects of these factors니까 이러한 요소들의 효과들을, 즉 소금, 설탕, 온도와 같은 놈들이 어떻게 빵을 부풀게 하는지 측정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을 제공해 줄 수 있겠죠. 설탕을 넣어보고 소금을 넣어보고 온도를 높여보고 낮춰보고요. 그렇죠? On the rise of bread dough니까요. 빵의 반죽에 부풀어 오르는 데 있어서요. 그렇죠? 그래서 답은 3번이었었고요.